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성도님들과 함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말씀이 선포될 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 가운데 꼭 필요한 말씀이 우리 가운데 새겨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모든 삶이 온전히 주님께로 향하게 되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말씀 전하는 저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사람의 생각 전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아버지 말씀 가운데서 꼭 필요한 말씀만 새겨줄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좋은 이야기는 우리의 생각을 뒤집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가 통념적으로 당연하게 생각해왔던 것들을 뒤집어서 새로운 생각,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안데르센의 동화나 이솝 우화를 좋아하는데요. 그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가 통념적으로 편안하게 생각해왔던 것을 뒤집어서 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미운 오리 새끼 동화를 아시잖아요. 저는 그 동화를 참 좋아합니다. 어린 시절 나는 미운 오린 새끼야 라고 스스로 자학하면서 낙심해 있던 이 새끼새가 사실은 알고 봤더니 자기가 그렇게 우러러보던 백조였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과정의 이 동화를 보면서 아, 우리가 우리 자신도 스스로 알기 참 어렵구나라는 것을 저는 이 동화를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하여 우리가 주변의 평가와 시선이 오히려 내 자신을 깨닫는 데에 방해가 될 수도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좋은 이야기는 우리가 다시 우리 자신을 새롭게 생각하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생각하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도 이와 같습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의 생각, 우리의 시선을 근본적으로 새롭게 하는 힘이 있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 철석같이 이것이 맞는 지혜라고 믿고 있는 그것이 정말 그러한가를 우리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생각에 돌이킬 수 없는 균열을 일으키고 우리로 하여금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만들어버립니다. 성경은 우리를 뒤집는 책입니다. 성경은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하는 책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말씀에서는 성경 말씀을 설명하면서 성경 말씀은 우리의 관절과 뼈를 쪼개는 힘이 있다라고까지 선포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말씀, 성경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건네는 그 질문, 성경이 건네는 그 이야기를 예리하게 듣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흘려보내지 않고 내 삶에 대해서, 내 존재에 대해서 진지하게 적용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통하여 이전과는 다른 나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진실로 받아들이게 되면 그 말씀이 우리 안에서 역동을 일으켜서 우리가 이전과는 다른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성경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는 성경이 근본적으로 우리를 바꾸는 힘이 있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전제로 하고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한편의 연극을 보는 것과 같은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네 사람의 주인공이 등장합니다. 한 사람은 바리새파 사람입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을 바리새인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또 다른 한 사람은 동네에서 죄인으로 유명했던 여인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 사람은 베드로이고요. 다른 한 사람은 예수님입니다. 이 총 4명의 등장인물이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파 사람의 초대를 받아 그의 집에 들어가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우리가 성경 말씀에 보면 바리새인이 여러 번 나오잖아요. 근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을 워낙 비판하시기 때문에 이 바리새인 하면 아주 나쁜 사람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은 오늘날로 따지면 종교 엘리트, 지식인과 같은 사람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교수이자 사회운동가이자 목사이자 이런 사람을 합쳐놓은 사람이 바로 바리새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사회적으로는 민족의 해방을 염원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는 누구보다 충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머리로는 성경을 많이 공부하고 지혜를 많이 공부해서 아주 탁월한 지식과 지혜가 있었던 사람이고요. 이 가슴으로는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사람 중에 한 바리새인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했습니다. 사실 바리새파 사람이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하기에는 그것이 참 쉬운 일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베푸셨고 또 놀라운 말씀을 많이 하시긴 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이때 당시에 이름 없는 지방의 한 목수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지역사회의 엘리트였어요. 가장 탁월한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 봤을 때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하고 그 사람에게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여간 겸손하지 않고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대부분의 교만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깎아내리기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겸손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기 위하여 예수님을 자기 집에 초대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적과 말씀을 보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라고 인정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이는 이 바리새인이 신분과 지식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을 드러낼 수 있는 사람이 있을 수 있음을 믿는 겸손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볼 때 이 바리새파 사람은, 모든 바리새인이 그런 것은 아니지만 오늘 말씀에서 초대한 이 바리새파 사람은 매우 훌륭한 인격과 겸손한 성품, 지혜와 지식과 열정까지 겸비한 매우 훌륭한 사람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훌륭한 바리새인 사람을 만나서 이 사람을 칭찬하고 이 사람을 인정하는 일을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 사람에게 새로운 세계를 보여주셨습니다. 누가 봐도 훌륭한 사람, 누가 봐도 지혜로운 사람, 누가 봐도 탁월하고 겸손한 이 사람에게 예수님께서는 그것보다 더 놀라운 세계 하나가 있다는 것을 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의 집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초대를 받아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 여인은 동네에서 행실이 나쁘기로 유명한 여인이었습니다. 이 신학자들에 따르면 이 여인은 몸을 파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그때 당시 표현으로 더럽고 누가 봐도 부족하고 누가 봐도 문제가 많은 그러한 여인이 바로 이 식사 자리에 찾아온 것입니다. 당연히 사람들은 이 여인을 보면서 당황스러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렇게 우리 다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밖에서 마약을 많이 먹은 이렇게 마약에 쩔은 그 노숙자가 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들어와서 저 사람 왜 들어왔지 하는데 점점 점점 들어와서 문을 열고 들어와서 이 앞에까지 딱 오는 거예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가 다 정적에 빠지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황이 펼쳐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때 이 여인은 예수님께로 가까이 왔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식사를 먹을 때에는 반쯤 누워서 밥을 먹었습니다. 제가 그림 하나를 찾아왔는데요. 이렇게 밥을 먹었어요, 사람들이. 로마 시대 당시에는. 근데 이 여인이 이렇게 이제 이 사람이 만약에 예수님이라고 한다면 이렇게 와가지고 여기 앞에 이렇게 선 겁니다. 밥을 먹고 있는데 앞에 서서 여기서 예수님을 보고 하염없이 눈물을 흘린 거예요. 눈물을 흘리는데 눈물이 펑펑 흘리니까 이 눈물이 이 사람의 발에 닿은 것입니다. 발에 젖은 거예요. 근데 발이 젖으니까 이 여자가 무릎을 꿇어서 자기 머리카락으로 이 여자의 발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여인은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부었습니다. 우리는 이제 이 일을 훗날에 어떤 거룩한 그림으로 성화 같은 것들로 봐서 굉장히 아름다운 장면처럼 느끼게 되지만 사실은 굉장히 당혹스럽고 당황스러운 순간이었을 것입니다. 다 식사를 하다가 멈춰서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인가 하며 예수님을 주목하여 바라보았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의 행동을 그냥 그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바리새파 사람의 속마음은 어떠했을까요? 39절 말씀에 보면 이 바리새인은 이렇게 생각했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진짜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라면 지금 자기를 만지는 저 여자가 누구인지를 알았을 것이다. 이 여자가 어떤 여자인지를 알았을 것이다. 이 여자는 몸을 파는 여인이 아닌가? 더러운 죄인이 아닌가? 왜 저 여자가 자기 몸을 만지는 것을 그냥 두시는가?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죄인을 다른 죄인이 아닌 사람을 만지면 그 죄가 옮겨진다고 믿었습니다. 더러운 사람이 거룩한 사람을 만지면 그 거룩한 사람이 더러워진다고 믿었습니다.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근데 이 몸을 파는 여인이 예수님을 만지는 것을 그냥 둔다면 예수님도 더러워지는 것이 뻔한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모두와 함께 있었기 때문에 이제 모든 사람들이 다 더러워지는 상황이었던 것이죠. 왜 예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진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라면 이 여인을 몰아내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은 겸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지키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이 모임 공동체 가운데 함께하는 것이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깨끗하지 못하고 옳지 못하다고 생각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리새파 사람은 예수님에게 직접 따져 묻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겸손했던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께 당장 자기 생각을 말하고 예수님께 당장 그렇게 하시지요, 하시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일단은 예수님께서 하시는 대로 두고 보았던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은 예수님을 존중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바리새인의 마음을 꿰뚫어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에게 직접 말씀하시지 않고 그 곁에 있던 시몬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하는 방식으로 당신의 뜻을 바리새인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이 바리새인이 속으로 생각하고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속으로 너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이렇게 말씀하지 않고요. 옆에 있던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이 바리새인이 예수님의 뜻을 듣도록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에게 물으셨습니다. 어떤 사채업자에게 빚을 진 사람이 둘이 있었다. 한 사람은 500데나리온을 빚지고 한 사람은 50데나리온을 빚었다. 이 데나리온은 하루 일당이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은 한 2년 정도의 연봉을 빌린 거고요. 한 사람은 한 2달 정도의 월급을 빌린 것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은 모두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채업자가 두 사람 모두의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두 사람의 상황을 이야기해 주면서 베드로에게 물었습니다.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더 이 사채업자에게 감사하겠느냐? 베드로는 대답합니다. 더 많은 빚을 탕감받은 사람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제 이 여인의 마음을 헤아려 보아라. 이 여인이 여기 와서 눈물을 흘리고 머리털로 내 발을 닦고 기름을 붓는 이 여인의 마음을 한번 헤아려 보아라. 너는 내가 이 집에 왔을 때 발 씻을 물도 내어주지 않았다. 그런데 이 여인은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고 너는 내게 입을 맞추어 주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너는 내 머리에 기름을 붓지도 않았지만 이 여인은 내 발에 기름을 부었다. 너는 왜 이 여인이 이러한 일을 했다고 생각하느냐? 이것을 베드로에게 물은 것입니다. 또한 바리새인에게 물은 것입니다. 귀 기울여 내 말을 들어보아라. 이 여인은 많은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이다. 그렇기 때문에 극진하게 이처럼 자신의 마음을 표현한 것이다.
자기가 용서받은 것이 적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적게 감사하고 적게 사랑할 것이다. 그런데 많이 용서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많이 사랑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제 용서, 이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고 사랑하는 것이 훨씬 더 클 것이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여인에게 너의 죄가 용서받았다, 평안히 돌아가라 라고 선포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 바리새인에게 믿음이라는 것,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셨습니다. 바리새인은 성경도 많이 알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열정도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늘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을 뿐만 아니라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바리새인의 신앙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바리새인에게 말씀하십니다. 아, 너가 정말 잘하고 있구나. 그런데 네가 정말 중요한 한 가지를 모르고 있다. 그것을 지금 네가 깨닫기를 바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냐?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 곁에 있는 이웃을 지극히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닫는 것입니다. 믿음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무엇인가를 하고 내가 하나님에 관한 지식을 많이 알고 내가 하나님의 일들을 열심히 하는 것도 좋은 믿음이지만 근본적으로 우리의 믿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으로 세상을 다시 보고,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으로 내 이웃을 다시 보고, 그 하나님의 지극한 사랑으로 나 자신을 다시 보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의 그 깊이를 깨닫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생활은 결국 우리의 생각의 한계, 열정의 한계에 갇히고 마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은 참으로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성경을 깊이 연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윤리와 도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심지어 겸손하여 예수님과 같은 사람에게도 계속해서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특별히 나라의 해방을 위해서도 애쓰는 사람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정말로 지혜롭고 누가 봐도 정말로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에게 결정적인 것 하나가 부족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하나님의 그 사랑이 얼마나 우리의 생각의 범주를 뛰어넘도록 크고 아름다운지를 상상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심지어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는 저 사람까지 지극히 사랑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오히려 이 놀라운 하나님의 깊은 사랑은 자신같이 부족한 여인을 용서해 주신 그 하나님의 용서를 깊이 알게 된 이 여인만이 깨닫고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아직 성경 지식도 없었습니다. 삶이 윤리적이지도 않았습니다. 여전히 흠과 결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랍게도 이 여인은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깨달았기 때문에 가장 깊은 신앙의 정수로 들어갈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신앙의 핵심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을 진실로 진실로 깊이 깨닫는 것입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마음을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진실로 사랑하시는구나. 한시 하나님이 내 곁에 있는 내 이웃을 진실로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진실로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세상을 진실로 사랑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이 모든 피조물들을 진실로 사랑하신다는 것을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아무리 많은 성경의 지식이 있어도, 우리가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해도, 아무리 많은 기도 응답을 받아도, 아무리 많은 헌신을 하여도, 아무리 많은 하나님께 아무리 많은 것들을 드리고 있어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헤아릴 수 없는 사랑 안으로 들어가지 못한다면 우리는 신앙의 정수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 일에 내가 열심히 하겠다, 매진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먼저 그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의 믿음의 능력은 여전히 사람의 수준에 머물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신다는 것을 은혜로 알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신앙의 핵심 중에 핵심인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역사, 교회의 역사, 또 신앙인들의 역사는 이 주님의 깊은 사랑을 깨달은 사람들에 의해서 이루어진 역사입니다. 이 사랑을 깊이 깨달은 사람들은 완전히 새로운 사람들로 새롭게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내 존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쌓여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내 생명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붙들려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내 삶이 사랑으로 이끌려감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삶의 참된 의미를 깨닫게 될 뿐 아니라 기꺼이 자신을 사랑으로 내어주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은 사랑의 용기를 가지고 사람을 살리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 금요일에 저희 가족들이 일주일 왔다가 이제 한국으로 귀국해서 배웅을 해드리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 다 아시잖아요. 이게 가족을 몇 년 만에 봤는데 일주일만 보고 이렇게 배웅을 해드리니까 인생이 참 뭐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결국은 다 헤어지는 게 인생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다시 보겠죠. 아직 젊으니까. 근데 저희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도 얼마 안 되고 이제 가족들 또 헤어지니까 아 이게 만나는 젊은 날은 다 지나가고 계속 헤어질 일만 남았구나 하는 생각이 마음에 이렇게 들어오게 돼서 참 서글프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순간에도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사랑으로 엮여 있지 않은가. 사람의 눈으로 봤을 때 헤어져도 결국 우리는 다시 만나게 되고 결국 우리는 사랑으로 감싸 안아지게 되며 이 순간까지 이 모든 순간이 다 복의 순간이 아닌가라는 고백을 동시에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신앙생활이라는 게 결국은 인생의 서글픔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의 깊이를 함께 깨달아가는 것이 바로 신앙의 여정이고 이 두 개를 더 깊이 알아갈수록 신앙이 깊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아는 사람이 결국은 그 여정의 깊이를 아는 사람이 결국은 사람을 살리는 귀한 사람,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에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주님의 은혜를 드러내 주신 것이죠. 우리 가수 중에 임재범 씨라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임재범 씨 아시죠? 임재범 씨가 아내를 먼저 하늘로 보냈어요. 근데 이 임재범 씨가 그 과정을 통해서 아주 깊은 슬픔을 경험하게 됩니다. 근데 이 임재범 씨가 굉장히 독실한 그리스도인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과정에서 신앙의 깊은 정수를 깨닫고 그 다음부터 하는 노래는 사람의 깊은 마음을 울리는 노래가 되었습니다. 인생의 슬픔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것을 덮어주는 하나님의 은총을 함께 깨달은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깨닫는 사람이 결국 생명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불러주시고 그러한 삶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선포하시고자 하나님 나라는 다름 아닌 이 인생 가운데 깊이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것에 붙들린 나라인 것입니다.
귀한 성도 여러분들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인생 가운데 가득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그 사랑에 붙들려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성도님의 삶을 통하여 먼저 삶의 깊은 은혜를 누리고 이 세상 가운데 생명을 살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훌륭했던 바리새인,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려고 애썼던 바리새인, 겸손했던 바리새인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오늘 말씀을 통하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되 지극히 사랑하신다는 것. 죄인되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쓰러져 있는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함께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우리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은 비루하고 우리의 삶의 관계들은 무너져 있으며 우리의 삶의 길은 막막하고 우리의 삶은 슬픔으로 가득 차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도 충만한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그 사랑으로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믿음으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사랑 붙들고 용기를 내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